안녕하세요. 대전 오토바이 매매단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만 천육백사 킬로미터 주행한 이천십팔 년식 할리데이비슨 포티에잇 모델입니다. 이 모델 간단하게 소모품 및 옵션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앞 타이어, 앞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걸로 보여지고요. 위쪽으로는 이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. 우측면을 보면은요, turn signal, 운전자 발판 교환해 놓은 걸로 보여지고요. 머플러는 순정 머플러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뒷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걸로 보여지고요. 후면에도 역시 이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. 좌측면을 보시면요, 통가죽 새들백이 설치되어져 있고요. 더비 커버 교환해 놓았고요. shift peg까지 교환해 놓았습니다. 충전을 위한 씨텍 인디케이터 장착되어져 있고요. 그립은 커스텀 그립으로 교환되어져 있습니다. 그럼 이 모델 시동을 걸고 엔진음, 배기음, 시동음 들어보겠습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